여러분, 이 전화를 보신 적 있죠? 이건 진짜 월남전에 미군들이 사용하는 전화인데 아직도 뭐 상태가 좋고 작동이 잘 됩니다. 이렇듯 집에서 가지고 계시는 미군 용품에 대한 판로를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는 어, 그런 기회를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. 어, 저희가 이제 미군 용품에 대해서 경매를 어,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일단 의뢰인께서 저희한테 물건을 보내주시는 방법은 택배로 보내주셔도 되고, 또 하나는 직접 찾아오셔서 어, 저희한테 상품을 인도해 주셔도 됩니다. 그 좋은 점은 일단 의뢰인이 요구하는 그런 최저 가격에 경매를 시작합니다만, 혹시 유찰이 되는 경우에는 최저 가격으로 저희가 인수를 합니다. 또 하나는 구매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가 이 제품에 대해서 완전히 보증을 해드리기 때문에 미군용품을 인증을 받고 안심하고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. 경매 개시일은 삼 일 동안 경매가 개시되고, 삼 일째 되는 날 오후 열한 시, 이십삼 시에 경매 마감하는 것으로 그렇게 진행을 할 것입니다. 많은 참여를 기대합니다. G I. Joe 유튜브.